네, 안녕하세요. 액괴껌딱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 뭐지? 그 녹은 액괴로 아, 녹은 액괴 다시 되살리는 방법을 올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 먼저 녹은 액괴가 필요합니다. 저는 마블링 액괴 마제 출처로 마블링 액괴 만들었는데 그걸 녹은 거예요. 아직 마블링은 뜨는데 아주 조금만 뜨고 안 뭉쳐요. 손으로 만지면 물 많이 묻고요. 자, 그러면 일단 먼저 그 다음에 소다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 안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착풀 또는 물풀이 필요합니다. 별로 안 남아서 뒤집어 놓을게요. 그럼 만들겠습니다. 먼저 녹은 액괴를 열심히 저어줍니다. 자, 근데 이 액괴를 만들고 싶으신 분은 이불로 액괴를 전자레인지에 녹이셔도 돼요. 조금은 올라오는데 살짝 뭉쳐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에 착풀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으시면서 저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냥 감대중으로 대충 넣고 뚜껑은 닫아줄게요. 그리고 마저 저어줍니다. 자, 벌써 뭉치는데, 네, 뭉쳐요, 벌써. 근데 여기 안에 물풀 덩어리가 있을 거예요. 계속 젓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녹아요. 자, 제가 일단은 이 물풀을 손으로 녹여줄게요. 꼭 손으로 안 녹여주셔도 되는데 손이 훨씬 더 빠르거든요. 자, 그러면 빨리 녹여주고 올게요. 네, 요거 여기 섞다가 손으로 물풀을, 착풀, 저는 착풀이죠. 일단 물풀을 조금 더 넣어준 거예요. 요거 한 일 대 일 정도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일 대 일 정도로 넣어주시면 이게 요렇게 뭉쳐요. 물풀끼리만 뭉쳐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을 땐 다 뭉치는 것처럼 보이고요. 일단 이걸 다 계속 계속 저어주세요.
자, 근데 이제 제 친구 관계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액괴껌딱지님이 있어요. 저도 액괴껌딱지인데, 네, 이제 이름을 좀 바꾸고, 일단 레이나 였었는데, 맨 처음에는 액괴소녀, 그 다음엔 액괴껌딱지, 그 다음엔 레이나. 지금은 그 뭐지? 일단은 그분하고 스카이 분, 구독자 구십 명 넘는 분이고, 또 박가온이라고 있고, 완전 많아요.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 중에. 자, 이제 물풀끼리 일단 뭉친 게 보이는데요. 잠시만요. 죄송한데 잠시만요. 자, 됐어요. 잘 보이시죠? 그 마블링은 별로 안 되네요, 이제. 제일 처음에 물액괴였던, 녹았었던 액괴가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지고 있어요. 여기서 전 아직 일 대일 안 넣어서요. 물풀에 더 넣어줍니다. 어, 이게 거의 다 써가서 안 나오네. 어, 제, 저는 지금 착풀을 쓰고 있는데 아무스나 좋은 풀이나 그냥 풀 종류는 다 돼요. 아, 풀 종류가 아니고 물풀 종류는. 이거 완성하면 살짝 물풀 점토 할까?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물풀 점토 같은 느낌으로 만들, 만들었지만 다음에는 다른 느낌으로 만드는 것도 다 올리려고요. 일 대일로 넣었더니 이렇게 다 뭉치네요. 어어어? 계속 흘리네요. 네. 다 뭉쳤어요. 어.
자, 일단 빼볼게요. 근데 알아두셔야 할 게 다 뭉치고 나서 즉석 바로는 묻어요. 바로 꺼내시면. 저도 지금 랩도 잘 안 되고 묻는 모습, 물기가 묻어요. 물기가. 이렇게 랩은 완전 투명하게 돼요. 아직 물풀 덩어리가 좀 남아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다 그냥 만지시면서 녹여주시면 돼요. 이거 그리고 전 마블링 액괴로 했는데 어떤 액괴든 다 돼요. 녹으면. 이불로 녹이셔도 상관없고요. 이불로 녹이시려면은 전자레인지에 한 십 초 데우고 썩고 십 초 데우고 썩고 이렇게 녹을 때까지 반복해주시면 돼요. 오, 완전 탱글탱글해. 몰드짱. 아직도 좀 묻긴 묻어요. 잠시만요. 자, 아까는 울퉁불퉁했던 랩이 이제 매끈해졌고요. 별로 묻지도 않아요. 자, 이제 깨끗한 손, 여기 요딴 곳은 조금씩 더 묻었어요. 여기 깨끗한 손으로 만지고 안 묻어요. 완전 잘 늘어나고 이렇게 했으면 흐르는 데다가, 흐르는 건 요게 짱이죠. 흐르는 거 보여, 보, 보시려면 음, 흐르죠?
이거 물풀 정도 만드는 건데 제가 또 시간이 되면 이 다음 영상에서는 그냥 만약에 이전에 녹은액괴가 마블링 액괴였어요? 물액괴 같은 느낌으로. 그러면 살렸을 때도 물액괴 같은 느낌으로 마블링 액괴 똑같이 되는 거 그거 만들 거예요. 그거 만들어 볼게요, 다음에. 자, 이걸 뭉쳐서 바이.